네, 오늘은 빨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일상적인 것들 좀 자연스럽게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빨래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은 휴무 마지막 날이거든요. 보통 보면은 4일 근무를 하고 이틀 쉴 때 휴무 마지막 날, 이제 휴무 둘째 날에 빨래를 하곤 합니다. 예. 빨래를 매일매일 하면은 좋겠지만 또 그러기에는 또 시간적인 부분도 그렇고 또 효율적인 부분도 좀 떨어져서 좀 쌓이면 한 번에 하는 편입니다. 참 빨래랑 설거지 이 두 가지가 바로바로 하기 생각보다 어려운 것들이잖아요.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쉽지 않은 것. 그래서 저는 자취가 아니라 기숙사에 살기 때문에 이 설거지는 밀리지 않는다는 게 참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빨래도 밀리는데 설거지까지 밀려버리면 이제 정말 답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. 예.
이제 일을 할 때 그 방진복을 풀로 착용하고 일을 하면서 이제 12시간 근무를 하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그 매번 샤워를 하는데 옷을 항상 그 바로바로 또 땀에 젖어서 빨아야 되기 때문에 그 빨래통에 옷이 좀 많이 쌓이는 편이죠. 예. 이렇게 또 혼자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포항에서 이제 부모님 댁에서 이제 함께 좀 살 때, 전 부모님께 좀 특히 어머니께 감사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스스로 해야 되는 이 집안일들을 어머니께서 다 혼자 해내셨으니까, 예, 감사한 마음이 들죠. 항상 고맙고 또 죄송한 게 어머니죠. 자, 이제 이 티 같은 거는 옷걸이에 걸어서 넣을 거고, 이제 양말이나 속옷, 이 수건 같은 거는 이제 그 수납 공간에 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 빨래 개는 콘텐츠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저는 마저 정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